자, 수특 51쪽. 자, 시조가 실렸군요. 시조가. 가시조부터 한번 해보자. 가시조에 평시조가 실렸네. 누가 봤더니 한호입니다. 한호가 누구냐면 한석봉을 얘기합니다. 그게 한호. 얘는 한석봉을 얘기하는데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한번 해석해보자고요. 집방석 내지 마라. 낙엽엔들 못 앉으랴. 설의법이죠. 네, 앉을 수 없는데요. 이거 대답을 원하는 게 아니니까 설의법이고요. 이게 설의법은 강조하는 거라고 했죠. 낙엽엔들 못 앉으랴. 낙엽에 앉을 수 있다 라는 걸 강조하는 거죠. 그럼 얘는 집방석을 내지 말고 낙엽에 앉는다고 했으니까 집방석은 부정적인 거네. 얘는 어떤 거냐면 이제 상황을 할 건데 얘가 좋아하는 것과 싫어하는 것이 있는데요. 아주 인위적인 것을 싫어합니다. 인위적. 사람 손을 탄 건 싫어하고요. 요 반대로 사람 손이 안 탄 자연적인 것을 긍정적으로 인식합니다. 인위적인 것을 부정으로 인식하고 자연적인 걸 긍정으로 인식하는데 그게 뭐냐면 집방석, 짚으로 만든 방석, 사람이 만든 거잖아. 그런 거 가져오지 말라고요. 집방석을 가져오지 마라. 이거 왜냐면 인위적이거든요. 그럼 나는 어디야? 그냥 자연 그대로 있는 낙엽에 앉을 거예요. 이 얘기예요. 솔불을 켜지 마라. 솔방울을 불을 낸 거잖아. 그러니까 솔불도 인위적인 겁니다. 사람이 솔방울로 불을 만든 거니까. 그럼 어두운데요? 아니야. 어제 진달이 돌아온다. 달이 뜰 거거든요. 달이 뜨니까 충분히 밝아. 그러니까 특별한 솔불 같은 거 켜지 마. 이거네요. 그러니까 집방석과 솔불 얘들은 인위적인 거고 낙엽과 달은 긍정이겠죠. 그죠? 그럼 요것이 대조 있고요. 아야, 박주산채 일망정. 박주산채는 그냥 소박한 음식 정도 하자. 아, 안빈낙도 정도. 박주산채 일망정 없다 말고 내어라. 그러면 뭐야? 이 속에서 나는 어떻게 했어? 가난해도 안빈낙도 또는 분수에 만족한다면 뭐야? 안분지족의 삶을 살고자 하는 게 요거였군요. 가시조였습니다. 한호가 썼던 거고요. 가난함 속에서도 즐거움을 찾는 안빈낙도, 그 자신의 분수에, 주어진 분수에 만족하는 안분지족의 삶을 사는 거였구나. 그 다음에 가가 한석봉이었다면 나는 어유 우리가 조선시대 카사노바라고 했던 임제군요. 그죠? 임제. 임제가 되게 똘똘했다고 그랬죠? 그래서 과거 시험 보러 가는 사람들이 모두 다 임제한테 물어봅니다. 요번에는 어떻게 출제가 됩니까? 기출문제는 뭐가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렇게 하면 임제가 다 알려줬대요. 그러면 임제한테 코치를 받은 애들은 다 합격했대. 근데 정작 임제는 과거에 통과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임제는 늦은 나이에 과거에 통과하거든요. 그랬다가 어디에서 평양, 요즘 말로 하면 평양시장으로 발령났는데 거기 가다가 개성을 걸어가다가 누구 만나?
황진이 무덤을 만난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 앞에서 막 크크 울어요. 이렇게 예쁜 여자 내가 만났어야 되는데 막 이렇게 울어. 그래서 사람들이 신고해요. 그래서 얘 잘립니다. 볼게요. 이것도 볼게. 요것도 황진입니다. 청초에 푸른 풀이겠죠? 우거진 골짜기에 자느냐 누웠느냐, 홍안은 어디에 두고, 홍안은 여기가 불그스름한 거죠? 예쁜 여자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백골만 묻혔느냐. 이것도요. 이것도 굳이 얘기하면 아까 얘처럼 하면 자연하고 인간을 비유합니다. 근데 자연은 자연의 어떤 변함이 없을 거야. 자연의 어떤 영원성을 얘기할 거고, 그와 반대로 인간은 어떠하냐면, 인간은 어떻게 해서 영원하지 못하죠. 살아봐야, 많이 살아봐야 100년 아니냐. 그래서 인간의 유한성을 빗대서 설명할 겁니다. 당연히 자연의 영원성이 긍정이겠죠. 영원한 거니까. 인간의 유한성은 어떻게 써? 부정이겠죠. 그러면 자연의 영원성은 뭐냐면 변하지 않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과거에서 뭐 현재까지 쭉 온다고 쳐도 과거와 현재가 변하지 않으니까 똑같아. 그걸 지칭하는 게 뭐냐면 바로 청초입니다. 과거에도 푸른색이었고요. 현재도 푸른색이야. 과거와 현재 전혀 변동이 없어요. 그런데 예쁜 여자 얘는 어떠냐면 과거와, 즉 인간이겠죠. 현재가 좀 다르다는 표현을 합니다. 과거에는 어떻게 하냐면 아주 예쁜 얼굴, 홍안이었죠. 홍안. 근데 현재는 어떻게 돼요? 현재는 백골만 남았대요. 하얀 뼈다구네. 죽었네. 그러면 다시 자연은 과거나 현재나 똑같아요. 그대로 청초, 아름다움을 유지하고 있어요. 하지만 인간은 과거에는 아름다웠지만 현재는 뼈만 남았잖아. 죽어서 뼈만 남았군요. 변했네. 잔 잡아 권할이 없으니. 왜 잔을 잡아서 권할 사람이 없죠? 왜? 죽었으니까. 그것을 슬퍼하노라. 결국 이걸 통해서 뭐야? 인간의 유한성을 슬퍼하는 거죠. 슬퍼하는 겁니다. 자연은 저렇게 영원한데 왜 인간은 이렇게 뭐야 유한할까요? 슬퍼요. 뭐 이런 정도. 다음 다는 또 뭐냐? 다에는 오경화라는 사람이 썼네. 이건 뭔 내용이냐? 유명한 사람은 아닌데. 곡구릉, 곡구릉은 거의 꾀꼬리가 우는 소리를 한자식으로 표현했다고 했죠. 그러니까 표현한다면 꾀꼴 꾀꼴 이 말이겠죠. 그죠? 꾀꼬리가 우는 소리를 한자로 표현했다는 거니까 바꾸면 꾀꼴 꾀꼴이죠. 꾀꼴 꾀꼴 우는 소리에 낮잠 깨어 일어나 봤더니 작은 아들은 글 읽고 있고 며느라기는 배를 짜고 어린 손자는 꽃놀이하고 있네. 아, 한가하게 있네요. 그죠?
마초와 마침내 지엄이 부인이겠죠? 술을 거르며 맛보라고 하더라. 술 나오면 항상 풍류라고 그랬잖아. 아내가 나한테 뭐야? 술을 권하고 있네요. 그럼 이거는 되게 전체적으로 한가롭다는 얘기를 하나 봐요. 저 바깥을 봤더니요, 꾀꼬리가 꾀꼴 꾀꼴 울어요. 그리고 나서 중장으로 갔더니 가족들이 다 뭐예요? 자기 할 일들을 마저서 하고 있죠. 그죠? 가족들이 한가하게 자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아내는 어떻게 했어? 나에게 술 한잔 드세요 하면서 주는 거 아니야, 지금. 술 주고 있네. 결국 이런 걸 통해서 바로 뭐 하냐면 한가롭고 한가롭고 여유로운 삶이군요. 여유로운 삶을 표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네. 역시 세 문제 정도 있네. 가볍게 풀어주시생.